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욥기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욥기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이 없어 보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낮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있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를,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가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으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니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시지 아니하시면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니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우리는 욥기를 같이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장을 통해서 보았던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죠. 동시에 그의 삶은 온전했고 정직하였고 악에서 떠났던 사람이었던 것을 보았습니다. 동시에 욥은 많은 재산을 소유하고 있었고 열 명의 자녀와 함께 살아갔던 사람이죠. 때로는 낙심했던 사람들, 그리고 실의에 빠졌던 사람들을 용기를 북돋아주는 역할도 했고 지친 무릎을 일으켜 세워주는 조언자이며 지혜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욥이었던 것을 우리가 지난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때 욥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었을까라는 생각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소유하고 있고 가지고 있는 욥에게 필요한 것, 아마 감히 말한다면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더 이상 필요한 것이 없는 삶. 하지만 그 욥을 지켜주던 울타리가 다 걷어지자 욥은 아무것도 남지 않고 홀로 되며 고통 가운데 빠지게 되죠. 재산, 자녀, 건강, 아내, 모든 것이 사라진 그 가운데에서, 그래서 울부짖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욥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오늘 이 칠 장을 통해서 욥이 부르짖는 장면이 또다시 등장하게 됩니다. 이 장면을 통해 욥이 과연 무엇을 가장 필요로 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며 본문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욥기 칠 장 같이 함께 살펴보는데요. 칠 장에 속한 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의 내용은 욥과 세 친구의 대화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었죠. 그 중에 엘리바스가 가장 먼저 사 장, 오 장에서 발언을 하고 그 이후에 욥이 그에 대한 대답을 하는 것으로 육 장, 칠 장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칠 장 같이 함께 살펴볼 거예요. 어제에 이어서 욥의 변론이 들어가 있거든요. 오늘은 두 단락으로 같이 함께 나눠서 보고 싶은데 일 절부터 육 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보고요. 그리고 나머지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 우리 첫 번째 절을 같이 한번 살펴보는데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일 절은 마치 어떤 격언 형태와 같은 형태로서 말을 시작하고 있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산다는 것은 힘든 노동과 같고 하루 일, 하루 일, 하루 일을 감당하는 그 일꾼과의 일상과 같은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사실 그렇습니다. 삶은 고되고 힘겹죠. 맞는 말이죠. 근데 재밌는 어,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기 힘든 노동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군대 생활이라고 하는 의미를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품꾼이라는 이 단어도 용병, 군인이라는 의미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 절을 뭐라고 했냐면요, 인생은 군생활과 같다라고 표현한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형제님들 어떠십니까? 마음에 확 와닿는 표현 아닙니까? 인생이 군생활 같다. 사실은 더 솔직히 말하자면 인생이 고달프다라고 하는 것은 군생활에 비하면 오히려 군생활이 더 낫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사실은 욥이 말하고 싶은 것은요, 인생이 그렇게 힘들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싶은데 목적은 있는 것이 아니, 목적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절을 읽어보면요, 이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니. 그렇게 인생이 힘들고 고되지만 군생활 같지만, 그렇지만 종은 일과가 끝나고 그 퇴근할 시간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품꾼은 월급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맞아요. 고된 일이 있지만 그에 따른 쉼과 보상이 있기 때문에 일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뭐였냐면 삼 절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어, 일하고 난 다음에 쉼이 있어요. 월급이 있어요. 그러나 욥에게는 쉼이 없어요. 하루 이틀 쉼이 없는 것이 아니라 여러 달을 쉼 없이 고통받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고통이 얼마나 괴롭냐면요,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육신적인, 정신적인 고통 때문에 밤이 고달프다, 잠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 잠 못 이루는 밤을 사 절이 이야기하는데요. 사 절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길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혹시 지난밤 밤을 설치신 분 있으십니까? 밤새 잠 못 자본 사람들은 알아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밤이 너무 길었어. 야, 너무 뒤척였어. 그러면서 그 밤에 생각하는 거야. 내일 출근은 할 수 있을까? 야, 내가 일어날 수나 있을까? 아침이 오기는 할까? 뭐 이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가 지금 사 절이죠. 어, 잠 못 드는 것만큼 괴로운 거 없습니다. 자고 싶은데 잠 못 잘 때 괴로운 것만큼 없죠. 그런데 잠을 못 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뭐 커피를 많이 마셨어요? 아니요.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일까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욥이 잠을 못 자는 이유는요, 너무 아프고 괴롭기 때문이었어요. 오 절이거든요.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내 살에는 뭐가 있어요? 구더기가 있답니다. 저 아직도 그 어릴 때 한 장면이 떠오르는데요. 제가 초등학교 때 걸어서 학교 가는데 그 길가에 죽은 짐승이 한 마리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며칠 동안 있었어요. 그때가 한여름이었거든요. 금세 썩더라고요. 근데 며칠 가보니까 그 구더기가 하얗게 껴가지고 막 드글드글하게 있었던 거 아직도 그 장면 떠올 기억납니다.
여러분, 시편 또는 이사야에서는 구더기라고 하는 생물은 죽음의 상징으로 표현되죠. 흙덩이가 있다, 흙덩이가 이렇게 그 피부에 붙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죽음의 상징인 무덤에서 그냥 막 꺼내진 것 같은 그런 모습, 산송장 같은 모습, 뭐 그런 모습이 지금 욥의 모습인 겁니다. 피부병으로 인해서 어, 성경에 의하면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엉망이 된 상황인데, 여러분 지금 이 모습이 그 모습인데, 여러분 우리 아파봐서 알지 않습니까? 밤이 편치가 않습니다. 어, 모기에게 몇 방 물려서 그냥 피부가 간절, 간지러울 때라도 잠 못 자고 그러는데, 여러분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아픈 상태에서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달째 그런 상황인데, 여러분 이 고통이 얼마나 컸으면 잠이 오지 못한다라고 표현할까? 그리고 육 절 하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게 희망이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달리 말하자면 앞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 절도 이렇게 이야기하죠. 칠 절 함께 읽습니다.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칠 절은 명령형의 틀을 가지고 있거든요. 강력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생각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거죠. 달리 말하자면 자카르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데 내 인생이 바람 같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바람이라고 하는 말은 루하흐라고 해서 숨, 호흡이라고 하는 아주 짧은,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숨 쉴 만큼의 이 짧은 시간, 내 인생이 이렇게 너무 짧아서 난 두 번 다시 그 행복을 다시 바라볼 수 없을 것 같다, 경험할 수 없다라고 하는 소망 없는 존재임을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칠 절에서 우리가 먼저 좀 해결해야 될 숙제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대체 욥이 누구에게 강력한 요청을 하냐. 여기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 명령형, 이 강력한 요청의 형태는요, 욥이 지금 입을 열어서 괴로워하는 삼 장, 육 장, 칠 장에서 욥이 말하고 있는데 그 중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강력한 요청이에요. 쉽게 말하자면 누군가에게 강력한 요청을 하는 이 장면이 욥에게는 처음 등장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럼 이 강력한 요청을 누구에게 하는 걸까? 이게 우리의 숙제죠. 그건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겁니다. 달리 말하자면 욥이 지금까지 중에 처음으로 간구하는 장면, 그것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뭐라고 간구합니까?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기억해 주십시오. 내 인생이 바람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바람, 한 호흡, 아주 짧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팔 절부터 십 절까지 그 인생의 짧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대표적으로 구 절만 봐도 구름이 사라지는 것 같은 것이 내 인생 같습니다. 구름이라고 하는 단어는 다른 표현으로는 연기라고 말할 것 같거든요. 연기가 올라가다가 금세 사라지는 것처럼 내 인생 그렇게 짧습니다. 여러분, 왜 갑자기 인생이 짧다고 이야기할까요? 그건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를 말하고, 말하기 위함인데요.
안 그래도 내 삶이 호흡처럼 연기처럼 짧은데 그 짧은 인생 가운데 괴로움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십일 절, 내가 지금 아픔을 말합니다. 내가 지금 그 아픔을 불평하듯이 말합니다. 어제 본문에서도 육 장 삼 절에서 내가 거칠게 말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괴로움 때문에 내가 거칠게 말합니다. 그 거친 표현은 뭐냐면요, 십이 절, 내가 바다입니까? 내가 바다 괴물입니까? 왜 그렇게 나를 지키십니까? 라고 이야기하죠. 이 절은 해석이 필요합니다. 어, 바다는 얌이라고 하고요, 바다 괴물은 타님이라고 하는 명사, 고유 명사예요. 이거는 당시에 이 가나안 신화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가나안 신화 속에는 바다 안에 얌, 타님이라고 하는 바다 괴물이 산대요. 근데 그 바다 괴물들은 창조주가 지은 창조세계의 질서를 깨트리는, 흐트리는 괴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창조주는 늘 그 바다 괴물 그 둘, 얌과 타님이 딴짓 못하도록 늘 주시하고 늘 경계하고 늘 관찰하고 있다라고 여겨지는 생물이 바로 그런 생물들이죠. 뭐 우리나라로 하면 뭐 이무기, 해태, 뭐 그런 상상 속의 동물 되겠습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 자신을 얌과 타님처럼 일거수일투족을 그냥 사사건건 간섭하고 계속해서 지켜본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보면 좋잖아요. 근데 욥은 지켜보기 때문에 불편하다는 거예요. 매 순간 나에게 볼 때마다 괴롭히고 볼 때마다 고통을 주시니까 내게 괴로움이 있다. 십삼 절, 내가 잠자리에서라도 편하고 싶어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일상이 너무 괴로우면 그냥 잠자는 시간만큼은 그냥 모든 괴, 괴로움, 고통을 그냥 떨쳐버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십칠, 십삼 절 말하기를, 십삼 절 같이 읽어보면요. 시작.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나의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수심을 풀리라 할 때 내가 내 고통과 내 근심을 떨쳐버리려고 잠들어보지만, 그런데 뭡니까? 십사 절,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자도 꿈속에서 나를 괴로, 괴롭히시고 내가 그 꿈속에서도 그 괴로운 순간이 계속된다라는 것이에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여러분 사실 그래요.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트라, 겪는 어, 그 괴로움들은요, 사실 트라우마나 아니면은 꿈속에서도 괴롭힘을 당하는 일들이 종종 있죠. 욥의 입장에서 그 자녀를 잃었던 그 괴로움이 얼마나 컸을까. 그런데 그 자녀들이 꿈속에 나타난다면, 여러분 그래서 그 꿈에서 괴로워하는 그 괴로움이 계속된다면 여러분 얼마나 괴로울까. 그래서 십오 절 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 같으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 마음에 뼈를 깎는 그 견디기 힘든 고통이 있다. 그리고 뒤에요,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라고 하는 것을 좀 직역을 하는 것이 조금 더, 더 뭐랄까요, 의미가 잘 전달되는 그 문장일 것 같은데, 직역하면 질식하는 자가, 질식시키는 자가 내 목을 선택했습니다 라는 의미래요. 질식시키는 자가 내 목을 선택해서 내 목을 그렇게 조이고 있다. 내가 숨이 막힌다 라고.
내가 더 이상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우리 일상 가운데 흔히 고통 가운데 경험하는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마음이 상하고 괴로웠을 때 여러분 정말 마음 상하고 괴로운 사람들 곁에서 보지 않습니까? 한숨을 크게 쉬는 사람들, 숨이 쉬어지지 않아서 그렇게 숨을 쉬어가는 욥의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욥은 이야기하죠. 십육 절, 차라리 나를 데려가 주십시오. 내가 사는 게 헛됩니다. 헛되다라고 하는 전도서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죠. 헤벨, 헛되고 헛되니 그 인생이 나 같습니다. 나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이제 흙에 누리이다. 내가 죽음을 갈망하는 것이죠. 오늘 칠 장에서 욥은 자신의 괴로움과 여러 달 동안의 심한 괴로움으로 밤중에도 심한 고통 때문에 잠들지도 못하고 삶의 희망을 잃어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장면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내 인생 너무 짧은데, 그런데도 그 짧은 인생 하나님 가만두지 않으셔서 너무 과한 간섭을 해주셔서 꿈속에서도 나 괴롭히시고 고난과 역경 그 괴로움 때문에 너무 괴롭습니다. 그냥 저 데려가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이, 욥의 상황이 너무도 큰 고통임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죠. 그렇다면 우리가 앞서 말했듯이 이 고통 가운데 욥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욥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그건 소유의 회복이 아닙니다. 다시 무언가가 원상태로 돌아오는 것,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욥이 진짜 필요로 하는 것은 뭐였냐면요, 십삼 절에 들어가 있거든요. 십삼 절 같이 읽어보면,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 욥이 진짜 바랬던 것은 침상에서라도 얻고 싶었던 것, 위로였다는 것이에요. 그저 마음의 쉼을 얻고 싶었던 것뿐이에요. 그런데 그마저도 되지 않으니까 차라리 날 데려가 주십시오 하는 거죠. 욥에게 필요한 것은 위로였어요. 얼마나 아프고 괴로운지 삼 장의 울부짖음에 이어서 육 장의 거친 표현들을 통해서 친구들에게 쏟아놓는 이유도, 그리고 칠 장에서 여전히 고통 때문에 위로가 없어서 울부짖는 그 욥에게 필요한 것은 위로였죠. 그런데 오늘 이 칠 장의 내용을 좀 살펴보다 보면 욥의 그 울부짖음이 다른 삼 장, 육 장과 조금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부르짖음이다라는 거예요.
삼 장에서는 혼자 슬퍼했어요. 혼자 괴로워하고 혼자 그냥 푸념하고 혼자 하소연했죠. 육 장에서는 친구들 앞에서 괴로워했어요. 근데 칠 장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그 괴로움을 토해낸다라는 거예요. 물론 심각한 상황, 고난 가운데 있는 이 상황에서 누구에게 아니면 언제 뭐 괴로워하느냐, 푸념하느냐, 토로하느냐, 뭐 이게 이 자체가 위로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요, 우리 지난 시간에도 같이 함께 나눴듯이 구약 서른여덟 권을 건강하고 균형 있게 이해하는데 욥기가 필요한 것처럼 반대로 욥기를 이해하고 바르게 이해하는 데는 구약 서른여덟 권의 성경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 서른여덟 권을 통해서 보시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의 자기 백성의 소리를 들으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백성을 향하여 그 손을 뻗으셔서 구원의 손길을 베푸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지금은 이해되지 않지만, 그러나 욥기 사십이 장 십 절에 가서는요, 하나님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하나님께서 욥의 모든 간구와 그 탄식을 들으셨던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오늘 결론을 그렇게 내고 싶습니다. 사실 고난 가운데 있는 욥에게는 제가 직접적으로 이 말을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어렵고 괴롭고 힘들지만, 그렇지만 하나님께 나의 고난을 가지고 나아오는 것은 잘한 것이다. 억울함을 토해내고 싶고 답답함을 쏟아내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오히려 더 잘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왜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시기 때문에 잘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물론 지쳐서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없는, 나올 수 있는 힘이 상실한, 그 힘조차도 없는, 그 의지조차도 상실한 사람들이 있죠. 그러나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어요. 그리고 말씀을 같이 함께 묵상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간구를 가지고 나아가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잘 오셨습니다. 이 시간이 헛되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의 삶은 괴롭고 고난이 많은 인생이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음을 들으시는 분이시고 주목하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며 우리 주변의 이웃의 괴로움을 간구하며 그렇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렇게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드시는 것을 경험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